영상을 bin을 만든 다음에 이쪽에다가 사진을 넣습니다. 사진은 이렇게 하면 순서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순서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스토리를 구상을 해서 콘티를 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시간이 지정이 5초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Edit에서 Preference에서 Timeline에서 보면 timeline에서 10초, 기본 설정 자체를 5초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 처음에 이쪽 bin으로 import해서 만약에 new bin을 만들고 여기서 새로운 사진을 불러올 때 import 하게 되면 그래서 5초로 온 거고요. 바꿔볼까요? 10초로? 좀 이게 10초로 바꾸고 bin을 new bin을 만들고 import를 해서 사진을 불러옵니다. 그러면 9초, 10초로 지정을 하면 조금 모자르게 오네요. 이 사진을 있는 거를 이쪽을 자동으로 auto to sequence 이걸 선택하면 sort order에 따라서 이쪽 timeline으로 옮겨 자동으로 가게 됩니다. bin에서 하나가 아니라 모두 다 지정한 상태에서 마우스 우측 버튼 speed duration을 누르고 3초 이쪽으로 파일이 이동하고 여기서 스케일을 크게 갔다가 작게 100%로 줄이고 줄이고 우측 버튼을 누르고 카피, 그 다음에 뭐에 우측 버튼을 누르고 paste attribute thing 하면은 전부 이게 복사가 된다 이거지. 오케이, 여기까지.